예, 말씀 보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오신 말씀은 여호수아서 말씀이에요. 여호수아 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인 여호수아서는 이름 그대로 여호수아가 기록한 말씀입니다. 창세기로부터 시작되는 구약성경 성경 말씀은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이렇게 여호수아가 여섯 번째 기록되어 있어요. 여호수아 바로 앞에 있는 성경이 신명기인데 신명기와 여호수아는 같이 붙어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신명기가 끝나고 신명기 마지막 장에 삼십사 장이 끝나고 그리고 여호수아 일 장 일 절이 어떻게 시작되냐면 그리고 라고 하면서 시작이 돼요. 우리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원어로 된 히브리어 성경은 그리고라고 하는 접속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에 내용과 뒤에 내용이 이어져요. 그럼 앞에 내용이 신명기 삼십사 장에는 어떤 내용이 있느냐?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킨 사람이 모세죠. 이 모세가 죽는 장면이 신명기 삼십사 장에 나옵니다. 한번 보죠. 오 절부터 팔 절 보면은 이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어 벳브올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골짜기에 장사되었고 오늘까지 그의 묻힌 곳을 아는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죽을 때 나이가 백이십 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모압 평지에서 모세를 위하여 애곡하는 기간이 끝나도록 모세를 위하여 삼십 일을 애곡하니라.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모압이라고 하는 곳에서 죽었다고 나오는데 모압은 지금으로 치면 요르단입니다. 이스라엘하고 요르단이 붙어 있어요. 이스라엘은 요단강 서쪽 편에 있고 그리고 요르단은 요단강 동쪽 편에 있어요. 그래서 요단강을 사이에 두고 경계를 두고 있는 두 땅이 바로 이스라엘과 요르단인데 이 요르단 지역에 예전에는 모압이라고 하는 족속이 살았던 것이죠. 이 모압 땅, 이곳에서 하나님은 모세로 하여금 그곳에서의 삶, 그곳에서 자신의 백이십 년간의 삶을 마무리하도록 하십니다. 그 전에 모세가 출애굽을 어쨌든 이제까지 이끌어왔고 출애굽의 최종적인 목적지가 이스라엘이기 때문에 그 이스라엘 땅이 바로 저곳이다 라고 하시면서 모압 땅에 있는 느보산이라고 하는 산에 올라가서 강 건너편 이스라엘 땅을 바라보게 하시죠. 어떻게 보면 모세에게 있어서 하나님이 마지막 모세의 인생을 마무리하는 데 있어서 선물과 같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의 죽음에 관해서는 제가 지난 구월 첫 번째 주일에 신명기 삼십일 장 가지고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가나안살이 그 설교를 할 때 잠깐 설명을 했습니다. 왜 모세가 그 땅에 들어가지 못했는가. 여하튼 위대한 출애굽의 지도자 모세는 가나안 땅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들어가지 못하고 이곳 요단강 동편 모압 땅에서 죽게 돼요. 그리고 이제 세워진 사람이 그의 후계자 여호수아죠. 여호수아는 이제까지 모세가, 모세가 했던 모든 일들을 그가 대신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그대로 물려받아서 모세의 역할을 해야 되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야 돼요. 하나님의 최종 목적지. 가나안살이 설교할 때도 이미 말씀드렸지만 이게 그냥 요단강만 건너가면은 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 땅에 가면은 그곳에서 터를 잡고 이미 터를 잡고 살고 있었던 그 가나안 족속이라고 나오는데 가나안 땅에 살고 있었던 수백 년간 비어있던 그 땅을 차지해서 살던 사람들, 그러면서 자신들의 국력도 거기에서 키우고 성도 쌓고 여러 가지 그곳에서의 삶을 영위하던 그 사람들로부터 그 땅을 돌려받아야 돼요. 돌려받는 것이 그냥 주십시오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싸웠어야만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땅에는 이미 깊이 뿌리 내린 우상숭배의 문화가 있어요. 그리고 뭐 그 밖에 여러 수백 년간 쌓아져 왔었던 이방의 문화들이 그 땅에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땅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면 그것부터 갈아엎어야 돼요. 근데 이 삶이, 이것이 과정이 결코 쉬운 과정이 아니다. 이 땅에 들어가야 될 그들에게 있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이게 만만치 않은 이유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수백 년간 이집트에서 종살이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출애굽을 한 이후에 사십 년간 광야 생활을 했습니다.
그 기간 동안에 그들은 어떻게 보면은 순진한 사람들이죠. 더군다나 이집트에서 나온 이후에 중간에 한번 하나님 앞에 범죄를 저지름으로, 저지름으로 말미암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때 이십 세 이하 사람들 외에는 다 광야에서 다 죽게 하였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이가 제일 많아봐야 육십 세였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육십 세 이하예요, 다. 그러니 이 사람들이 광야에서 대부분 태어난 다음 세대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은 기껏 경험했다라는 것은 그냥 광야에서 걸어가는 것, 하나님의 명령과 하나님의 또 만나와 메뚜라기를 통해서 그들을 먹이시기도 했었지만 이 과정들을 이제까지 겪어오며 살았어요. 그러니까 순백과 같은 그 사람들, 순진한 그 사람들이 이제 그 땅에 들어가면 자신들을 흔들 수 있을 만한 것들이 얼마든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상황에 그들을 데리고 들어간다라는 것은 여호수아에게 있어서 큰 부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여호수아에게 여호수아가 나 혼자만 잘하면 된다, 이게 아니라 그들을 잘 할 수 있도록 이끌어야 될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세요. 일 절에 찾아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모세의 수종자, 모세를 어떻게 보면 모세의 비서 같은 사람이었겠죠. 모세를 잘 따라, 따르, 따르던 이 여호수아 눈의 아들, 이게 무슨 이렇게 상징적인 의미가 아니라 아이가 아니라 눈, 그냥 눈이에요, 아버지 이름이. 그래서 엔유엔 이라고 나오는데 영어 성경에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하나님이 격려의 말씀하시는데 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자, 격려의 말씀을 하시러 오셨는데 이게 과연 격려의 말씀처럼 보이느냐? 라는 생각을 한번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 이제 모세가 죽었으니까 너는 그 땅의 백성들을 데리고 들어가라. 이 말은 이제 너희 대장이 날아갔으니 다음 순번은 너야 라는 말로 들릴 수도 있죠. 그냥 이것만 딱 떼서 보면은, 그죠? 그런데 이후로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하시는 말씀을 보면은 이게 뭐 다음 순번은 너니까 다음 카드는 너니까 이게 아니라 그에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셨던 것처럼 똑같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격려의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구체적인 격려의 말씀이 뒤에 이어집니다. 그래서 아주 명확한 약속을 그에게 주시는데, 자, 삼 절에서 오 절까지 볼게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삼 절에서 오 절 시작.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해쪽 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내 평생에 능히 등의 적 아니 자, 다시 한번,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자, 세 가지 말씀하세요. 세 가지. 그러니까 첫 번째는 모세에게 하셨던 약속, 내가 그거 그대로 지킬 거야. 모세에게 줬던 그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한 약속 그대로 지킬 거야. 두 번째 약속은 사 절에 약속의 성취의 범위도 애매하게 하지 않고 여기에 나오는 뭐 레바논에서부터 유브라데까지 해쪽 사이의 온 땅과 또 해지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에 대하여서 하나님이 그 이곳을 차지하게 될 거야. 분명하게 말씀하시죠. 자, 오 절은 이제까지 너 모세에게 했던 것처럼 내가 너를 절대로 떠나지 않을 거야 라고 하는 약속을 주십니다. 자, 이 세 가지의 약속이 여호수아의 마음에 얼마나 큰 위로와 힘이 되었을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엄청난 용기를 주실 그런 말씀이에요. 예를 들어서 어떤 큰 부자가 우리한테 이런 얘기를 한다고 해보세요. 생각해 보세요. 내가 너한테 이러이러한 약속할게. 이거 이거 줄게. 그런데 그거 그냥 애매하게 하지 않고 내가 아예 증서로 써서 주면서 얼마를 줄 것이고 언제 줄 것이고 무엇을 어떤 것을 너한테 줄 것이며 이거 다 내가 증서를 써줄게. 그리고 거기에 내가 나의 분명한 확신에 사인을 할 것이고, 뿐만 아니라 거기에 덧붙여서 어떤 얘기까지 하냐면 이것만 주는 게 아니라 나는 평생 너와 함께 할 거야 라고 거기에다가 내가 명시해 놓을게 라고 하는 말을 듣는다라고 한다면, 아주 부자에게 이런 말을 듣는다고 해도 우리는 얼마나 그것 자체가 큰 힘이 되겠습니까? 그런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여호수아에게. 여호수아는 뭐 당연히 마음이 아주 평온해지고 한껏 고무됐으리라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요, 여호수아에게 하신 말씀을 보면 이 약속을 보면 뭔가 좀 익숙하다라고 하는 느낌을 우리가 받아요. 왜 익숙한가? 첫 번째, 모세에게 말했던 그 약속을 내가 지킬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약속을 보면은 로마서 일 장 이 절이 생각이 납니다. 이 복음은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자, 바울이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된 것이 복음이다라고 얘기하면서 그 약속은 언제 있었냐? 선지자들 통해서 이미 약속하셨던 것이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세요. 지금 내가 너희에게 이 약속의 땅이라고 하는 것을 성취를 너희한테 줄 것인데 그것은 뭐냐? 모세에게 이미 주었던 그대로 그 약속을 성취할 것이다. 약속의 성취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두 번째로 약속의 성취의 범위에 대해서도 한번 볼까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자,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다라고 하는 그 복음이 어디까지의 경계인지를 명확하게 얘기해줘요. 경, 어떻게 보면 경계가 없음이 여기에 말하는 경계인데, 온 그 예루살렘과, 예루살렘은 이 복음이 시작된 곳, 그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들의 첫 번째로 교회가 생긴 곳이 예루살렘이에요. 여기서부터 시작돼서 온 유대, 유대인들 사회, 그리고 사마리아, 사마리아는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이 혼혈이 되어서 유대인이긴 하지만 또 유대인이 아닌 사람들, 이 사람들이 사마리아 사람들인데, 사마리아 사람들, 그리고 땅끝까지 이르러 이제는 그 모든 경계를 다 넘어서 땅끝까지 다 갈 것이라는 거예요. 자, 이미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그 약속 그대로 이 범위가 성취되었다. 세 번째, 너를 떠나지 않고 버리지 않을 거야 라고 한 약속도 있었죠. 마태복음 이십팔 장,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내가 너와 항상 함께 할 것이다, 너를 버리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하신 그 약속이 지금 우리에게 성취되었다는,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잖아요. 그러면 종합해서 보면은 여호수아가 받았던 말씀처럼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먼저 기록하셨던, 하나님께서 먼저 주셨던 그 약속을 성취하셨고, 그리고 그 약속의 정확한 범위 자체가 이 일러주신 대로 오늘날 우리에게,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의 볼 때 오늘날 이천 년 이후에 이곳 대한민국에 다 살고 있는 우리들은 땅끝에 있는 사람들이죠. 생각도 할 수 없는 시간과 공간을 모두 뛰어넘는 우리에게까지 오신 복음이고, 그죠? 그리고 나아가 언제나 함께 하신다는 약속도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그대로 성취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말씀을 통하여서 이루어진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 이것이 여호수아에게만 주는 말씀이 아니라 바로 오늘 나에게 주는 말씀이기도 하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호수아가 이제 받았던 약속과 그로 말미암는 힘과 용기를 받을 만한 충분한 이유가 있었던 대로 우리에게도 동, 동일하게 그런 충분한 이유와 목적을 가지고 우리에게 주셨고, 그리고 여호수아가 앞으로 어떻게 살 것인가 라고 하는 것에 대한 말씀이 뒤에 이어질 텐데, 이것은 역시 오늘날 우리의 삶에도 우리에게도 적용하여서 우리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분명한, 아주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선명한 삶의 방향성을 제시해 주는 거예요. 오늘 두 가지 선명한 삶의 방향성을 알려줍니다. 첫 번째, 무엇이냐? 약속의 땅을 백성들과 함께 차지해야 한다, 차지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호수아는요, 모세의 뒤를 이어서 백성들의 지도자가 됩니다. 그렇죠? 혼자 가서 그 땅에 들어가서 잘 살면 되는 게 아니에요. 이제 그에게는 함께 그들과 함께 해야 되는 막중한 책임이 주어집니다. 이 책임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해요. 하나님의 약속을 통해 우리는 복음으로 구원받았죠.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동일하게 이 약속이 적용된다라는 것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예수님을 믿었을 때는 우리가 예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는 개인적으로 되는 것이지만, 하나님의 자녀가 개인적으로 된 이후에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에게는 이 약속의 복음을 흘려보내고 함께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야 할 책임이 주어진 거예요. 이 책임의 가장 근본적 의미로는 뭐 전도를 이야기할 수 있겠죠. 가장 원초적인 거, 그죠? 근데 사실 우리에게 전도의 책임이 있다라고 한다면 부담이 다 듭니다. 그죠? 아, 전도해야 된다. 또 뭐 그 얘기인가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 우리가 전도가 밖에 나가서 사람들한테 모르는 사람 붙잡고 복음을 설명하고 그들의 결신을 받아내고 교회에 등록시켜 데려오고 그런 것만이 다일까요? 보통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이미지가 그게 딱 박혀 있어요. 전도에 대해서 막 설교를 들을 때도 그러잖아요. 아, 막 본인의 간증을 하시는 분들이 자기가 가가지고 누구한테 말을 전도를 했더니 그 사람이 결신하고 울면서 뭐 예수님 믿겠습니다, 교회 가겠습니다. 물론 그런 일도 일어나죠. 그런데 그런 일이 얼마나 일어나겠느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전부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복음은요, 항상 살아있기 때문에 복음은 흘러가려고 하는 성질이 있어요. 그러면 전도는 무엇이냐? 복음을 흘려보내는 일이에요. 그럼 복음을 흘려보내는 것은 어떻게 하느냐? 여기에 대해서는 때로는 방금 이야기했던 것처럼 직접적이고 직관적이고 저돌적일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훨씬 더 많다라는 거예요. 말보다 행동을 통해서 복음이 흘러가는 경우가 더 많다라는 것을 우리는 실제로 우리가 경험하기도 했고, 그리고 주변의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봐도 왜 교회에 다니게 됐느냐라고 했을 때에 여기에 대한 답들을 들어오면 뭐 내가 지나가는데 누가 와가지고 예수님 믿으라고 해야 믿었습니다라고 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보면. 자, 무슨 말인지 한번 제가 매력적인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책의 일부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내뱉는 말만 듣고 예수님께 나오는 사람은 거의 없다. 그러나 우리는 전도에 대해 생각할 때 그것을 말로 제시하는 것으로 여기, 여기곤 한다. 진리의 말씀, 말로 선포되는 메시지 같은 것 말이다. 하지만 우리가 하는 말에 자비로운 행동에 따르지 않으면 신뢰를 주기 어렵다. 만일 우리 말이 실제 행동과 다르다면 정직하지 않은 증거를 알아보는 데 능숙한 불신자들 앞에서 차라리 침묵하고 있는 편이 나을 것이다. 무슨 말이냐면 전도에 있어서 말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나 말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어떻게 보면은 더 많이 보여지는 것은 행동이라는 거죠. 그 말을 하는 그 사람 자체의 말이 아니라 그 말을 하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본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사람들을 볼 때, 아, 어떤 사람이 말을 하는데 저 사람의 말을 들을 만해, 저 사람의 말을 말이 사실인 것 같아 라고 마음이 열리는 것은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 때예요. 말은 번지르르하게 하는데 실제로 그런 삶을 살지 않는 사람이 나한테 아무리 좋은 말을 한다 해도 지나 잘 살지. 이게 보통 사람들의 반응이라는 거죠. 맨날 친구한테 이웃한테 교회 가자고 말을 하지만 행동은 전혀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처럼 한다? 그러면 그 사람의 말이 곧이곧대로 들리겠냐라는 거죠. 조금 더 확대해서 교회들이 맨날 주변 사람들에게 불편 끼치고 피해주고 사회적 문제 일으키고 그러면서 아, 세상 말세다, 사람들이 교회를 떠난다, 교인들의 숫자가 줄었다라고 말한다면 누가 그 말에 동의할 수 있겠냐라는 거예요. 그냥 지들끼리 정신 승리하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예요. 내가 제대로 살 때, 내가 올바른 삶을 살 때 비로소 복음에 흘러가려고 하는 그 성질을 내가 올바른 방향으로 물꼬를 틀 수 있는 존재가 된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복음으로 변화된 삶을 살려고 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방향성, 선명한 방향성이 돼야 돼요. 뿐만 아니라 함께 약속의 땅으로 들어갈 책임에는 또 다른 측면도 있는데 교회에서 함께하는 성도들과의 관계성입니다. 우리는 기본적으로 함께 복음을 받아서 그리고 이를 통해 함께 예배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렇다면은 늘 우리가 주인의식을 가지고 공동체 안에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여호수아처럼 책임감을 갖고 다른 성도들도 섬기고 그러면서 약속의 땅도 내가 함께 밟겠다. 이게 교회 공동체의 책임은 목회자한테만 있는 게 아니에요. 제가 저의 책임을 면하기 위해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지워주는 게 아니라 이게 분명한 성경적인 원리예요. 이게 뭐냐? 저는 공동체 안에서 목회자로, 교회에서 목회자로 부름받았기 때문에 목회자로 있는 것이고, 여러분은 이 공동체에서 동역자로 부름받았기 때문에 그 동역자로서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해야 되는 거죠. 적극성과 주인의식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하신 말씀이 바로 나에게 하신 말씀으로, 그리고 나에게 하신 말씀에 내가 순종함으로 온전한 선명한 삶의 방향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삶의 선명한 방향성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근거로 해서 살아가야 돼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칠, 팔 절 시작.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아멘. 자, 마음에 드는 말 찾아보십시오. 어떤 말이 마음에 드세요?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 그렇죠? 우리가 원하는 삶이에요. 어디로 가든 형통, 형통하다라는 말 자체의 뜻이 뭐냐면 일이 다 잘 풀린다라는 거예요. 잘 된다.
우리는 다 형통하고 싶어합니다. 어디로 가든지 언제든지 다 형통했으면 좋겠지, 맨날 일 꼬이고 실패하고 좌절하고 낙심하고 싶어하는 사람 없죠. 그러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려면 뭐라고 전제를 깔고 있느냐? 그냥 바라보고 기대하고 형, 뭐 그러면은 형통하다, 형통하게 될 것이다, 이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삶의 기준이 되어야 된다. 이것에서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형통의 전제를. 사실 치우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요, 말처럼 쉬운 게 아닙니다. 우리는 기본적으로 본성이 삐뚤어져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디로든지 치우칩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쳐요. 치우치지 않겠습니다. 않고 싶습니다. 수백 번 다짐해도 치우치는 게 인간입니다. 그러면서 종종 우리는 어떤 식으로 그 치우침에 대하여서 정당화하냐면 핑계거리를 찾아요. 치우칠 수밖에 없었던 거. 나는 이래서, 내게는 이런 상처가 있어서 치우쳤습니다. 내겐 이런 한계가 있어서 치우쳤습니다. 이렇게 핑계거리를 찾을 시간과 에너지에 우리는 다시 정신을 가다듬고 앞에 놓인 기준을 바라봐야 돼요. 그 기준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얘기하죠. 이탈했던 경로에서 다시 그 원래의 경로로 돌아와서 말씀대로 순종하겠습니다. 순종하는 게 뭐냐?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으려면 기본적으로 우리는 따르겠다라고 하는 분명한 확신이 있어야 돼요. 존 오트버그의 선택훈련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아브라함은 너무 늙어서 안 된다고 힘들다고 말했다. 디모데는 너무 어려서 힘들다고 말했다. 에스더는 여자라서 힘들다고 말했다. 모세는 재능이 없어서 힘들다고 말했다. 기드온은 속한 지파가 보잘것 없어서 힘들다고 말했다. 엘리야는 적이 어마어마해서 힘들다고 말했다. 요나는 도시가 마음에 들지 않아서 힘들다고 말했다. 바울은 과거가 어두워서 힘들다고 말했다. 하지만 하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셨다. 가라. 이게 뭐냐면 가라라고 하는 명령은 내 말을 따르라는 거예요. 기준을 가지고 이 기준에 부합하게 너의 삶을 거기에 맞추라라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순종하는 것이 힘든 것은 어느 누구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은 다 마찬가지예요. 아브라함도 디모데도 에스더도 모세도 아주 뭐 훌륭한 믿음의 엘리야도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 훌륭한 믿음의 사람들조차도 다 안 된다고 했습니다. 힘들다고 핑계댔죠. 그러나 핑계대고 포기하고 외면하고 그냥 거기에서 떠나버렸다면 그들에게는 형통의 복이 그들에게 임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므로 나는 말씀을 기준으로 살겠다라고 하는 선명한 각오가 있을 때 우리는 그 각오에 부합하는 하나님의 형통케 하심이 우리의 삶에 따라 붙는 겁니다. 이게 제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하나님께서 형통케 하겠다, 어디로 가든지. 그러나 이 형통한 삶을 위해서는 너는 나의 백성으로서 내 기준을 가지고 너의 삶을 거기에 맞춰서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여호와께서, 아, 여호수아에게 확신을 주신 말씀이 있는데, 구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하나님의 명령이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명령 아주 강력한 능력이 있습니다. 그렇죠? 왜냐? 왜 강력한지 보여줄게요. 하나님이 천지 창조하실 때 뭘로 창조하셨느냐? 빛이 있으라 명령이 있으니까 그 명령에 대한 순종으로 빛이 있었어요. 궁창은 둘로 나뉘어서 물은 궁창의 물은 둘로 나뉘어라 라고 하니까 둘로 나뉘어진 거죠. 그 밖에 모든 동식물들 다 거기에 있으라. 물은 한 곳으로 모여서 지면을 나타내라 했더니 땅이 생겼고, 그러니까 명령과 그것에 대한 성취가 있었어요. 순종이죠. 하나님의 명령이 이만큼 강력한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세상을 만들 만큼. 그러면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뭐라고 그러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도 마라. 네가 가는 모든 곳에 나 여호와가 함께할 것이다. 이게 우리에게 있어서 아주 우리의 명령을 가슴 깊이 우리가 새기고 우리는 분명한 삶의 방향성을 살아가야 할 아주 아주 명확한 확신이고 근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약속의 땅에서 여러 백성들과 함께 그 땅을 차지하겠습니다. 복음이 흘러가게 할 것이며 적극적으로 주인의식을 가지고 내가 공동체 안에서 머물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근거로 삼겠습니다. 우로나 좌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핑계대는 삶이 아니라 핑계거리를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한 번 더 순종하기 위하여서 내 삶을 가라라고 하는 그 말씀 앞에 내 삶을 맞추겠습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이 형통함을 주신다고 했으니 그 형통함으로 나의 길을 인도해 주십시오. 이게 바로 우리의 삶의 자세가 되어야 되고 우리의 인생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의 선명한 삶의 방향성, 이 시간 우리 마음 가운데 깊이 새기기 바랍니다. 나는 어떤 삶을 살 것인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주신 말씀 그대로 우리의 삶이 인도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